안녕하세요. 이지쌤입니다. Grammar 120번 say와 tell의 구별. 자, tell이랑 say를 보면 무엇 무엇을 말하다 라고 해서 그냥 보기에는 똑같은 것처럼 보여요. 하지만 쓰임이 달라요. 그래서 어떻게 다른지 꼭 체크하고 가야 돼. Tell은요, 사형식 동사라는 거야. 그래서 뒤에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말하다 라고 해서 두 개의 단어가 올 수 있어. 그리고 say는 무엇 무엇을 말하다 라고 해서 삼형식 동사라는 거야. 그래서 무엇 무엇을 여기에 해당하는 하나의 단어만 올 수 있는 애야. 밑에 있는 예문을 봐보자. I told him the story. 나는 말했대요. 그런데 tell이라는 사형식 동사가 나왔지. 과거형이 쓰였죠. told 말하다. 나는 말했다 이렇게 나왔을 때 이 told는 뒤에 뭐뭐에게 뭐뭐를 이렇게 두 덩어리가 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나는 말했습니다. 그에게 그 이야기를 이렇게까지 갈 수 있는 거고 밑에 보면 I say the story to him 이렇게 나왔잖아. 말하다가 said라는 동사가 왔지. 이 said는 어떻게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지? 뒤에 무엇 무엇을 이렇게 해당하는 하나의 단어가 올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뒤에 바로 하나의 스토리가 이어지는 거야. 그래서 나는 말했습니다. 그 이야기를 이렇게 가면 되고 say라는 동사를 썼을 때 뭐뭐에게 라는 표현을 하고 싶으면 뒤에 이렇게 전치사를 이용해서 써줄 수 있어요. Grammar 120번 여기서 마칠게.